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꿀벌의 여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이 벌통 하나에 여왕이 없어가지고 여기에 새 여왕을 넣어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꿀벌 집에서 알을 낳는 거는 여왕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여왕이 알을 낳게 되면 그거를 일벌들이 키워서 그게 다시 다 일벌이 되고 뭐 나중에 다시 여왕이 되고 그런 구조인데, 그러다가 여왕이 알 낳는 게 좀 시원찮아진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일벌들이 아, 이제 여왕이 나이가 됐구나, 이제 얘는 못 쓰겠네 하면서 여왕을 새로 만들 준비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왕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제 일벌집보다 조금 더 큰 셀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왕대라고 하는데, 그런 왕대를 이제 소비 끝에다가, 소비 밑에다가 만들어서 거기에 이제 여왕이 알을 낳도록 유도를 하고, 그 왕대에서 여왕이 탄생하게 되면 이제 기존 여왕을 처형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게 되는데, 만약에 그런 준비 과정을 거치기 전에, 그러니까 왕대를 만들기 전에 이제 여왕이 갑작스럽게 죽었다. 왜냐면 저처럼 이제 내검을 하던 도중에도 여왕이 갑자기 뭐 날아가 버릴 수도 있고 실수로 제가 죽일 수도 있는 노릇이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 그러면 만약에 그 상황이라면 여왕이 일단 정상적이었으니까 아직 여왕은 죽었어도 벌통 안에 알이랑 애벌레랑 이런 게 있잖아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여왕과 일벌은 원래는 유전적으로는 동일해요. 똑같이 태어나는데 이제 먹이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하나는 여왕이 되고 하나는 일벌이 되는 식이거든요. 그 소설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쓴 개미라는 소설 있잖아요. 거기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숫자로 이름이 붙은 일꾼 개미가 있는데 걔가 로얄젤리 같은 거를 먹고 여왕이 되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길 로얄젤리를 먹으면 이제 여왕벌이 되는구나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게 조금 달라요. 정확히 어떤 거냐면 애벌레일 때 로얄 젤리만 먹어야지 이제 여왕벌이 됩니다. 일벌이 되는 애벌레든 여왕벌이 되는 애벌레든 첫 삼 일간은 이제 둘 다 로얄 젤리만 먹어요. 근데 그 이후 나머지 삼 일 동안에 여왕벌은 마저 로얄 젤리만 먹게 되는 반면에 일벌이 될 애벌레들은 이제 워커 젤리라고 해서 일꾼 젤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꽃가루, 꿀 뭐 이런 게 뭐라?
어... 분명 여기에 여왕벌이 없고 산란도 안 했었는데 지금 애벌레 보이시나요? <laughs> 산란을 하고 있네요. 여왕벌이 있나 본데? 네, 일단 설명을 마저 하자면, 그래서 일꾼 젤리 같은 경우에는 화분, 그러니까 꽃가루죠. 꽃가루랑 꿀 그런 거를 이제 섞어서 그거를 로얄 젤리랑 섞어서 일벌들한테, 일벌 애벌레들한테 먹이게 되면 그게 일벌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여왕벌이 되려면 로얄 젤리만 먹어야 되는 거죠. 로얄 젤리를 먹는다고 해서 여왕이 되는 게 아니고, 네, 그런 거라서 이제 여왕벌이 갑자기 사라졌을 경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굉장히 어린 애벌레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왕벌이 사라지게 되면 그 여왕벌의 페로몬이 사라지게 돼서 일벌들이 여왕벌이 없어진 거를 하루가 되기 전에 알아차려요. 그래서 삼 일이 지나지 않은 애벌레 같은 경우에는 아직 로얄 젤리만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중에 몇 마리에게 로얄 젤리를 계속 먹여서 이제 변성왕대라는 거를 만듭니다. 그러면 일반 왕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비 밑에 이렇게 커다랗게 그 집을 만드는 반면에 변성왕대의 경우에는 이미 이 안에 애벌레가 있잖아요. 이 애벌레를 직접 옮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집을 좀 더 넓혀서 이제 왕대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거를 변성왕대라고 하는데, 그렇게 변성왕대를 만든 후에 그 일벌이 될 운명이었던 애벌레한테 로얄젤리만 먹임으로써 여왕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태어난 여왕은 다시 이제 결혼 비행을 나갔다가 짝짓기를 하고 무사히 돌아오면 다시 알을 낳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벌통에 이제 <laughs> 여왕벌이 없는 줄 알고 다른 벌통에서 이제 어린 애벌레들이 들어있는 소비를 옮겨오면 이 벌통에는 이제 여왕벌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왕벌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벌통에서 들어온 애벌레라도 걔네를 통해서 이제 변성왕대를 짓고 여왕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여왕이 있으니까 뭐 제가 억지로 여왕을 죽일 수도 없는 노릇이고 <laughs> 이 컨텐츠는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간만에 한 이 주 정도 되는 이제 컨텐츠를 기획을 했었는데 좀 허무하네요. 아, 그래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어린 애벌레도 없어가지고 도저히 여왕벌을 만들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산란성 일벌이라고 해서 일벌이 직접 알을 낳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왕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여왕의 페로몬이 일벌들의 난소 발달을 억제하기 때문에 일벌들이 알을 낳지 않아요. 근데 여왕이 사라져서 그 페로몬의 영향을 받지 않게 되면 일벌들도 난소가 발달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알을 낳을 수 있게 되는데, 그때 문제점이 뭐냐면 이제 일벌들은 짝짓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컷에 이제 정자가 없고 따라서 단성생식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수컷밖에 낳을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벌이 낳은 애벌레가 성충이 되더라도 전부 다 수컷이기 때문에 결국 벌통은 소멸하게 됩니다. 그 양봉하시는 분들은 사실 산란성 일벌을 엄청 싫어하거든요. 왜냐면 산란성 일벌이 있게 되면 얘네가 새로운 여왕을 잘 안 받아요. 그래서 벌통에 일벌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거기에다가 새로운 여왕을 넣어서 얘네가 다시 정상적인 벌통이 되도록 돼야 되는데, 그래도 뭐 알을 낳는 애들이 있다 보니까 얘네가 여왕을 받으려고 하질 않아가지고 새로 놓은 여왕을 막 잘 죽이거든요. 산란성 일벌이 그런 골치 아픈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란성 일벌이 낳은 알은 좀 구분이 되는 게, 일단 일반 여왕벌이 낳았을 경우에는 소비에 완전 가득 차게 낳아요. 그러니까 띄엄띄엄 낳는 게 아니라 쭉 이어서 낳게 되는데, 산란성 일벌의 경우에는 좀 띄엄띄엄 낳기도 하고, 그리고 얘네가 알을 낳는 거에 서툴러서 그 한 셀, 그러니까 벌집 하나 안에 막 알을 두 개씩 낳고 그런 게 많이 보입니다. 그런 걸로 이제 산란성 일벌이 낳은 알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컨텐츠가 좀 너무 허무하게 끝나버렸네요. 그래도 여왕이 있으면 저한테는 어쨌든 좋은 일이라는 거. 이제 여기 플로리다에도 여름이 슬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날도 그렇게 전만큼 덥지도 않고 꿀벌들도 한동안 산란을 멈췄다가 이제 다시 산란을 많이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꽃가루를 가져오는 일벌들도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한두 달 동안은 산란을 많이 할 것 같아서 네, 실험을 좀 열심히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실험 내용도 자주 올리겠고, 얘네는 진짜 한 두 달간 산란을 안 하다가 당연히 여왕벌이 없는 줄 알았는데 있어서 당황스럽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실내에 들어와서 지금 말씀 안 드린 게 생각나서 추가로 촬영을 하는데, 아까 여왕벌이 상태가 안 좋아지면 얘네가 일벌들이 여왕벌의 상태를 알고 여왕벌을 새로운 여왕벌을 만든 후에 기존 여왕벌을 처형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양봉 농가에서 다른 곳에서 만든 여왕벌을 투입하지 않고 뭐 기존 여왕벌만 교체하고 싶을 때는 기존 여왕벌의 뭐 뒷다리 하나를 자릅니다. 그러면 여왕벌이 산란을 할 때 이제 다리로 벌집의 크기를 가늠하고 이제 알을 낳을 때 조준을 하게 되는데, 다리가 하나가 성하지 않으니까 조준을 제대로 못해서 제대로 못 낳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보고 일벌들이 아, 얘 또 삐꾸됐네 하면서 그 여왕벌을 처형을 하게 되고 이제 또 새로운 여왕벌을 만들게 되는데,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여왕벌을 교체를 할 수가 있고, 또 다른 내용으로 아까 갑작스럽게 여왕벌이 사라질 경우에는 변성왕대를 많이 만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양봉하시는 분들은 그 변성왕대에서 나온 여왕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 이유가 아무래도 기존 벌집에서, 그러니까 새롭게 커다랗게 지은 왕대가 아닌 기존 작은 사이즈의 벌집에서 이제 급하게 만든 왕대다 보니까 크기 자체가 좀 작아요. 따라서 거기서 나온 여왕벌의 경우에도 기-, 일반 여왕들보다도 크기가 꽤 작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산란력 같은 게 떨어지다 보니까 대부분 농가에서 이제 변성왕대에서 태어난 여왕벌은 잘 쓰지 않고 주로 이제 이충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일벌 애벌레를 인위적으로 넓은 이제 왕대에 옮겨줘서 거기서 만든 여왕을 쓰거나, 아니면 아예 외부 업체에서 사와가지고 넣는 방식을 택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